5월 20일 오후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MBC 문화방송 본사와 SBS 프리즘 타워 주변에서 트롯 가수 최초로 스타디움 콘서트를 앞둔 임영웅의 팬덤인 임히어로 서포터즈가 준비한 랩핑버스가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콘서트를 홍보하고 있다. 운전석 쪽 차벽에는 임영웅의 대형 사진과 별빛 품은 우주의 히어로, 출입구 쪽 차벽에는 또 다른 임영웅의 대형 사진과 찬란한 순간 너와 함께 슬로건이 인쇄되어 있고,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5월 25일과 26일 양일간 콘서트가 진행된다고 인쇄되어 있다. 한편 임영웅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 그라운드에 객석을 설치하지 않기로 결심하여 수많은 축구팬과 축구 관계자들을 훈훈하게 하고 콘서트 연습으로 인한 소음에 대한 미안함을 담아 연습장 인근 주민들에게 참외를 전달하는 등 각종 미담으로 콘서트 시작 전부터 숱한 화제를 모으고 있다.